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어, 카이스트 화학과 특훈 교수로 있는 장석복입니다. 어, 저는 비교적 오랫동안 카이스트와 인연을 맺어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석사과정에 입학해서 어, 이 년 석사학위를 마치고 어, 천구백구십팔 년에 어, 유학 후 귀국해서 다시 이천이 년에 카이스트 교수로 어, 이곳 대전 캠퍼스에 내려오게 됐습니다. 어, 그 이후 이천십삼 년부터 기초과학연구원 아이비에스 연구단장직을 수행하면서 어, 연구비를 아이비에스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까지 합치면 제가 오랜 동안 카이스트와 인연을 맺어오고 있는, 저는 강원도 산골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화학 선생님으로부터, 어, 좋은 영향을 받았다고 지금도 생각합니다. 특히 화학 선생님이 저를 많이, 어, 귀여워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좀 구하기 어려웠던 뭐 참고서나 특히 뭐 일본 수학 문제집, 일, 일본 입시 문제집 뭐 그런 것도 구하셔서 저한테 주시고 공부해 보라고 그렇게 해주셔서 인간적인 면도 제가 되게 좋아했었고, 또 그분을 통해서 어떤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 좀 이렇게 격려도 주시고 제가 자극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그분을 통해서 어 화학을 더 좋아하게 됐고, 화학은 뭐 제가 다른 과학 과목에서도 비교적 뭐 못하지는 않았지만 특히 화학을 좋아하면서 공부를 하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속 촉매 반응 개발입니다. 어, 촉매 반응은 어떤 다른 그 출발 물질을 생성물로 어, 바꾸는 데 있어서 어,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고 그 반응 경로의 어떤 에너지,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서 생성물을 좀 더 용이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매개자를 촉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매 반응 개발은 그 화학 분야에서 매우 중요하고 어떤, 어떤 큰 메인스트림이라고 부르는데 중요한 한 분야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멀리는 그 질소하고 암, 어, 산, 수소를 반응시켜서 암모니아를 만드는 음, 그런 반응이 있습니다. 그거를 하버 보시 프로세스라고 부르는데 천구백 년 초반에 어, 독일에서 어, 상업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인류가 이십 세기에 이제 두 번의 큰 그 발전 계기를 맞았는데, 하나는 암모니아를 생산하게 되면서 비료를, 어, 비료를 통해서 인류 식량 생산에 큰 어떤 그 어떤 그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또 하나는 물론 의약품의, 어, 발견입니다. 페니실린으로부터 시작된 어, 그, 그, 그 정도로 촉매 반응이라는 것은, 어, 우리 인류 역사, 특히 이제 그 근대 문명에, 현대 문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저의 연구는 이런 촉매 반응, 어, 개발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반응 물질을 사용해서 좀 더 효율성이, 효용성이 높은 생성물로 만드느냐 하는 것을 이제 연구자들은, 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바, 그 연구 초기에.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희 그 박사 과정 지도 교수님으로부터 항상 가장 도전적이고, 어, 쉽지 않은 길을, 어, 가라라는 조언을, 어, 받았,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것은 가장 그 반응성이 약하고, 즉 가장 반응시키기 어려운, 어, 탄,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탄화수소를 저희 이제 반응물의, 어, 반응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 분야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그 탄화수소의 탄소와 수소 결합을 활성화시키는, 어, 촉매를 개발하고 그 과정의 메커니즘을 어, 규명하는 것이 저의 중요한 주요한 연구 분야입니다. 어, 그래서, 어, 자연계에는 그 메탄이나 프로판 같은 그런 탄화수소가 그 자연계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대개는 이제 그런 것들을 태워서 에너지원으로만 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산화시킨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태우면은 그 부산물이 씨오투, 이산화탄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의 그 유용성은, 어, 당연히 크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그 태우는 과정 대신 그를 선택적으로, 어, 변환을 시켜서 저희가 원하는, 어, 화합물로, 그 화합물이 유용성이 더 큰 그런 유, 유용한 화합물로 바꾸는 그런 상당히 이제 기초적이면서 이제 도전적인, 어, 그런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탄화수소를 출발물질로 사용해서 하에서 어, 저희들은 현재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실 정도의 어, 연구비 규모를 어, 지원을 받고 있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지원 액수뿐만 아니라 저희들은 어, 완전한 자율성을 부여받아서 저희가 어, 의미 있게 생각하는 혹은 도전적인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는 여건과 토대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탄소 질소 결합 반응에 있어, 를 저희 연구 주제의 가장 큰 핵심으로 어, 삼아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중에서 어, 이천십팔 년 음, 저희가 그 의약품의 어, 중요한 어떤 building block, building unit이라고 하는데 어떤 그 단위체, 단위체인 이제 gamma-lactam이라는 화합물을 만들 수 있는 촉매 반응을 최초로 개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이 결과를 사이언스지에 이제 보고를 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성과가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이 분야에서의 기여라고 어, 평가를 뭐 저 자신도 그렇고 외부로부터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뭐 자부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상영안에서는 어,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천십구 년에 대한민국 최고 과학기술인상을 수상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아주 감사하게도 그동안 여러 가지 어, 많은 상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특히 저는 이천십삼 년에 어, 수상하였던 한국과학상을 어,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상으로 어, 여기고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어, 그 KAIST 석사 과정 지도교수님이셨던 김성각 교수님이 어, 당대 최고의 업적으로 천구백구십사 년에 한국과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룹 멤버들, 어, 저는 그 당시에 유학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어, 그룹 멤버들과 졸업생들이 어, 심포지엄을 어, 가졌었습니다. 그 김성각 교수님께서는 어, 굉장히 본인이 어, 자랑스러워 하시면서 어, 그 제자들도 연구를 열심히 해서 언젠가 이 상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제가 십구 년 후에 이천십삼 년에 한국과학상을, 어, 받게 되어서, 어, 제가 존경하는 선생님의 그런 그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그 감회도 있었고 또한 개인적으로도, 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연구만 하던 사람들이 어떤, 어떤 리더의 역할을 겸하게 되는 거는 좀 아무래도 시행착오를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 역시 그 리더의 역할을 어떤 큰 연구단을 구성하고 이끌고 많은 연구원이나 다른 그 어떤 동료 그의 참여를 통해서 그 겪게 되는 그런 그 리더십의 어떤 시행착오를 저 역시 겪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그런 과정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이렇게 넘어질 정도로 큰 어려움은 없었다고 생각을 해서 좀 개인적으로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어, 나름 생각한 그 리더십에 관해서 어, 뭐 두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끔 이제 젊은 분들한테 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더십의 요체는, 제가 생각하는 요체는 어, 먼저 그 조직에서 어, 중요한 삼, 사 년 후 혹은 십 년 이후에 중요한 것을 어, 생각해내는 어, 비전과 통찰력이다, 그렇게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리더십의 요체는 어떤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겠죠. 어, 그 조직이 필요로 하는, 조직이 어, 설정한 그런 목표를 어, 효율적으로 어, 달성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나 능력을 갖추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런 그 리더가 됨으로써 어, 여러 연구만 할 때보다 생기는 여러 그 어려움을 어, 어떻게 자기가 받아들이느냐 어, 하는 면에서 어, 소위 말해 사람으로부터 생기는 어떤 감정 소모를 이렇게 잘 소화해낼 수 있는 것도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 제가 뭐 나름의 이제 어려움이나 조금 곤란은 있었습니다만은 어, 비교적 이제 그런 맥락하에서 큰 결정적인 어떤 어려움은 그래도 잘 피해서 넘어왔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저는 그저 제가 할 수 있는 연구를 어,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덕목은 물론 그 요소는 시간을 잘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출근해서 아침부터 뭐 이것저것 정신없이 다니다 보면은 뭐 하루가 금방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잘 어, 활용하는 자기만의 그 방법 혹은 비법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어, 저 같은 경우는 하루를 삼 등분해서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출근해서 어, 점심 전까지는 어, 학생도 안 만나고 어, 행정원이나 사무원도 만나지 않고 학과 일도 가능한 한 오후로 미루고 오전은 어, 새로운 논문을 읽는 시간으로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자들은 일종의 그 우물물 같이 우물에 그 물을 가득 고여놔야지 언제 어느 때 그런 것이 흘러나갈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감과 통찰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를, 자기 우물에 물을 고여놓는 그런 시간이 절대적으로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전은 저 같은 경우는 그 새로운 논문을 읽고 생각하는 그런 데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뭐 수업을 하게 되면 수업도 하고 학과 일도 하고 학생도 만나 디스커션하고 또 놀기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운동도 하는 어, 그런 시간을 다 압축해서 오후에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는 이제 논문을 쓰는 시간으로 어, 저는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이후에 그 논문 쓰는 과정을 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의 그 시간들을 서로 서로 상충되지 않게끔, 서로 그 이렇게 침범하지 않게끔 그렇게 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전은 그것만 하고 오후는 뭐 여러 일 만나는 것을 포함해서 하고 저녁은 논문 쓰는 시간만 음, 그렇게 보내려고 하는데, 물론 일주일을 다 그렇게 보낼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다만 일주일에 한 삼 일, 사 일만 그렇게 보내도 아주 효율적이 어, 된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것이 어, 중요한 어, 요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자기한테 맞는 기준을 세워놓는 거, 외부 기준이 아닌, 그 다음에 시간을 잘 쓰는 거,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영감과 통찰력을 항상 가득 고여 놓으려고 어, 애를 쓰고 고갈되지 않도록 하는 어, 그것이 중요한 과학자의 덕목 혹은 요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과학을 꿈꾸는 학생들이라고 해서 과학책만 읽고 혹은 대학생이면은 어, 연구만 생각하는 그런 것을 저는 피하라라고 항상 어, 얘기를 합니다. 제 지도 학생이나 혹은 그런 기회가 있으면은 얘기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인문학적 소양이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들이 결국은 영감과 통찰력으로 어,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학생 시절에는 음, 가능한 한 여행도 많이 하고 다양한 경험도 하고 독서도 하고 사색도 하는 그런 시간들이 그 과학 자체 하는, 그 과학에 흥미를 가져서 거기만 하는 시간보다 더 중요하게 어, 저는 생각, 더 중요하게 어, 작용한다라고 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한 한 많은 그 그런 그 인문학적 소양을 키우기 위한 어, 활동에 시간과 어, 생각을 더 가지면은 좋겠다, 그런 어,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